Every time I train myself because of you.
지금부터 오랜 시간 동안 인재 양성과 경기교육을 위한 헌신하신 이관영 선생님의 정년퇴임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패 먼저 교장 선생님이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넘치고 넘칩니다. 이관영 교감 선생님의 정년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선생님께서 위트 넘치는 수업으로 아이들에게 행복한 웃음을 선사하셨고 선생님의 앞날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사랑과 존경을 이 패 가득 담아드립니다. 2024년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드리기가 어려운데 <laughs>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또 다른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 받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30분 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선생님들로부터 큰 축하를 받으면서 가는 그런 일도 한 번도 없는데 이렇게 좋은 말씀들 해주시고 축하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감사의 말씀 몇 마디만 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백현중학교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은 저에게 큰 축복이었습니다. 아마 교직 생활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학생들이 보여준 순수함과 진정성은 그간 교직에 대한 보상을 한꺼번에 받는 느낌이었고 오히려 학생들에게서 많은 것을 배우고 얻어가는 고마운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퇴직 후에도 여전히 활동적이고 열정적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이제부터 제 시간을 좀 더 자유롭게 활용하며 새로운 경험을 쌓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5년 단위로 버킷리스트를 정했습니다. 80살까지 정했습니다. <laughs> 버킷리스트를 실천하는 장거리 여정을 기록하고 영상에 담아서 세상과 소통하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소통 도구로는 외국어와 인스타, 블로그, 페이스북, 유튜브. 현재 인스타 팔로워 400명, 유튜브 구독자 오늘까지 244명. 이렇게 채널을 열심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한 지는 이제 한 달 남짓 됐습니다. <laughs> 제2의 인생은 세상 사람들과 소통하고 공유하며 더불어 살아가고 싶습니다. 유튜브 채널명은 맘먹은 대로 살아보자. 우리 선생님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교육 환경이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학교를 잘 이끌어 가시리라 믿습니다. 이제 학생들에게 기쁨과 웃음을 주는 역할은 여러분에게 맡기고 저는 이제 새로운 모험을 위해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저 대신 학생들에게 유머와 활기를 불어넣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hining to me away, whispering, I want you to know you're my world. Every time I'm crazy, it's because of you. If you're looking right at me because of love, to me it's a pretty one.